저작권을 보호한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저작권을 이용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저작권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공유 저작물이 많아야 하는데요. 교사와 학생들이 자신들이 만든 책의 저작권을 국가에 기증했습니다. 학생들이 저작권을 기증한 것은 우리나라에선 처음입니다. 김재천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열린 공유저작물 창조자원화 포럼. 행사장에 작지만 뜻깊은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서울의 한 고등학교 선생님과 졸업한 제자들이 5년 전 함께 만든 책의 저작권을 국가에 기증한 겁니다. 개인이 순수한 목적으로 저작물을 기증한 것은 고 안익태 선생의 부인인 고 롤리타 안 여사가 애국가의 저작권을 기증한 2005년 이후 네 번째, 학생들이 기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저작권이 기증된 저작물은 기증자의 이용 허락 범위 안에서 누구나 자유롭게 저작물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작권 보호뿐만 아니라 저작권의 어떤 이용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이용 활성화를 위해서도 사회적으로 많은 분들이 동참하게 해서 교육 현장 또 사회 모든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문화 혜택을 누리고.
오늘 학생들이 저작권을 기증한 책은 낙서열전. 낙없고 서럽고 열받는 전국 중고등을 위한 낙서책이라는 부제가 말해주듯 입시 경쟁에 찌든 학생들이 한풀이하듯 만든 말 그대로 낙서장입니다. 수업하는 선생님 등에 포스트잇을 붙이는 발칙한 상상을 하는가 하면 생맥주를 실컷 마시고 입시 경쟁의 현실을 미로게임으로 비웃어주는 톡톡 튀는 상상력이 넘쳐납니다. 5년 전 국어 시간 진행된 나만의 책쓰기 프로젝트의 성과물답게 43명의 학생들이 공동 저자로 참여했습니다.
저작권이라는 것은 자신이 존중받을 수 있는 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저작권을 통해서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어떤 창조적인 사고를 활성화하고 그것을 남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정말 유능하고 헌신적이고 따뜻한 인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작권 보호와 이용의 중요성이 갈수록 중요해지는 요즘, 한 고등학교 학생과 교사의 작은 실천이 이제 막 발걸음을 시작한 국내 저작권 나눔 운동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EBS 뉴스 김재천입니다.